아침 공기가 어제보다 차갑습니다. 제주의 아침 현재 기온 삼 점 칠 도로 어제 아침보다 사 도 이상 떨어졌습니다. 출근길엔 쌀쌀하지만 금세 볕이 들면서 낮부턴 추위가 누그러들겠는데요. 오늘 낮 기온 십사 도까지 올라서 예년보다 온화하겠고요. 모레까지 큰 추위 없지만 낮과 밤의 기온 차이가 십 도 이상 크게 벌어지겠습니다. 북동풍이 불면서 제주에서는 먼지가 밀려났습니다. 오늘 제주의 미세먼지와 초미세먼지 농도 모두 좋음 정도겠고요. 공기질이 깨끗하겠습니다. 미세먼지가 물러나면서 하늘 표정도 맑아지겠습니다. 제주 전 지역에서 맑은 날씨 보이겠고 동부 지역은 차차 흐려지겠습니다. 현재 기온 동부 지역 삼 도, 서부와 남부 지역 육 도로 시작하고 있고요. 낮 최고 기온은 대부분 지역에서 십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산지 성판악은 칠 도 안팎이 예상됩니다. 도서 지역도 하늘빛이 맑아지겠고 낮과 밤의 기온 차이가 팔 도 이상 크게 벌어지겠습니다. 제주 남쪽 먼바다에 발효 중인 풍랑특보는 오전에 차차 해제되겠고요. 오늘 바다의 물결은 잔잔하게 일겠습니다. 모레 늦은 오후부터 제주에 비가 오기 시작하겠습니다. 이 비는 주말까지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. 기상정보였습니다.